안녕하세요, 머슬마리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어깨 운동에 한번 대해 배워보겠어요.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어깨 운동에 대해 배워보는데, 물론 방법도 배울 거지만은 요령, 어떤 요령이냐? 어깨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깨뽕, 어깨빵을 키우는 방법. 그러니까 어깨빵을 키운다는 느낌은 뭐냐면 내 승모근과 삼각근이 약간 분리된다는 느낌, 그런 운동이거든요. 승모근과 삼각근이 분리가 되는 운동을 해주시면은 어깨의 모양이 훨씬 더 살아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간혹 많이 질문들을 해요. 저는 어깨가 좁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 질문들 많이 하시고, 다른 데는 다 발달이 되는데 어깨가 되게 모양이 안 산다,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분들한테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런 방법이 있으면 나 좀 알려줘라. 알려줘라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 그래서 한번 그런 방법을 알기 위해서 오늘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가지 종목을 같이 묶어서 할 건데요. 오늘의 핵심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어깨 빵 키우기 운동. 자, 첫 번째 운동은 업라이트 로우. 대부분 우리가 생각하시는 업라이트 생각하시면은 약간 내 어깨 넓이 정도만 좁게 잡으신 상태에서 그냥 끌어올린다는 느낌 많이 그렇게 기억을 하고 계실 거예요. 이제 그 방법보다는 다른 방법으로, 어깨 빵을 키우기 위한 방법은 다른 방법으로 첫 번째 진행을 할 거고, 두 번째로 바로 이어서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 사이드 lateral raise를 묶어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업라이트 한 가지 하시고 나서 바로 이어서 쉬지 않고 의자에 앉아서, 벤치에 앉아서 side lateral raise를 연달아 시행을 합니다. 요거를 이제 한 세트 기준으로 하시는 거죠. 그렇게 하시다 보면 초보자분들도 4세트만 하시면 어깨가 수박은 좀 그렇고 한 참외 정도 가능하십니다. 자리를 이동하시죠. Let's go! 이렇게 벤치에다 세팅을 먼저 해 놓으세요. 바벨 하나, 덤벨 한 쌍 세팅을 해 놓은 상태에서 업라이트 로우 먼저 들어가는데, 우리가 흔히 평상시 하는 업라이트 로우 한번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이 동작을 많이 기억을 하고 계실 거예요. 자, 이 동작도 나쁘지는 않아요. 이 프론트 쪽하고 사이드 쪽 중간 부분 쪽이 먹는다고 느낌을 많이 자극을 하시는데, 오늘 업라이트 로우는 어깨 빵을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사이드 쪽 바깥쪽을 공략을 할 거예요. 업라이트 로우로. 첫 번째 포인트, 슬로우, 슬로우, 천천히 하라. 두 번째 포인트, 최대한 넓게 잡아라. 세 번째 포인트, 멈춰라. 자, 멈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팁, 한 가지 팁. 우리가 예전에 보시면 가수 싸이 아시죠? 싸이. 싸이. 좀 오래된 노래였는데 세대성. 세대성. 이 느낌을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가만히 놔두고 얘만 요 느낌. 최대한 넓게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거의 바벨 끝에 쪽을 잡으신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은 밖으로 빼주시고요. 안쪽으로 잡는 것보다는 바깥쪽으로. 전완근의 개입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요 지점이 아니라 살짝 구부려서 시작점 잡아주시고, 들어올리는 위치는 젖꼭지, 유두, 하우드 유두 여기까지 지금 올라왔어요. 요 상태에서 팔꿈치를 최대한 뽑아 올려준다는 느낌. 멈췄다가 그대로 다 피지 마시고요. 멈추시고. 자, 다시 한번 구분 동작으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최대한 팔꿈치를 들어 올린다는 느낌이에요. 팔꿈치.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요 동작을 끝나고 나셔서 바로 쉬지 않으시고 side lateral raise를 가는데 벤치에 앉아서 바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요 느낌으로 가겠죠. 요 느낌으로. 요 평상시에는 side lateral raise가 아니라 그냥 그대로 수직으로 가는 느낌. 옆으로 수평으로 그대로 가는 느낌. 우리가 보통 사이드 레터럴 생각하시면 전면과 사이드의 중간이라는 느낌을 하거든요. 사이드 하실 때 그 느낌이 아니라 중간 부분과 후면 부분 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를 한 세트로 잡으시면은 정말 이게 우리가 어깨 빵에 어마어마한 자극을 줍니다. 그러면 이 무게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개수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레터럴 레이즈 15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 본인이 정확한 자세로 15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를 선택을 하시고요. 덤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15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 그 무게로 4세트 정도 진행을 해줍니다. 15개씩 15개씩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실제로 제 어깨에 펌핑되는 느낌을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제 어깨에 지금 현재 펌핑이 안 된 상태예요. 근데 요 업라이트 로우와 사이드를 같이 묶어서 한 세트를 진행을 했을 때 한번 제 어깨의 변화를 한번 보세요. 그러면은 아, 저 새끼 말이 사실이구나. 저분 말이 사실이구나. 충분히 아실 거예요. 자, 제가 평상시 하는 무게로 한번 해볼게요. 가겠습니다. 자, 최대한 넓게 잡은 상태에서 엄지 밖으로 빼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오케이. 자, 바로 들어갑니다. 수평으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한 세트 진행했습니다. 한 세트. 한 세트. 자, 어때요? 이미 펌핑이 됐어요. 딱 한 세트 진행을 했는데, 어깨가. 제 느낌이 와요. 정말로 어깨 모양이나 빵을 키우는 운동에는 가장 좋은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숨이 많이 차고 있습니다. 어깨가 펌핑 됐어요. 기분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4세트만 진행을 하시면은 정말 어깨에 많은 큰 자극을 느끼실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도 우리 초보자 헬스 회원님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는 소신을 가지고 충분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지식을 알려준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해야 되냐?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야겠죠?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